안녕하세요. 성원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안내해드릴 곳은 동대구더센트로데시앙 팔십사 비타입 실내구조입니다. 현대적인 모습의 현관 입구예요. 오른편에는 낚싯대, 캠핑용품 등 야외에서 이용할 수 있는 물건 등을 보관하면 좋은 팬트리 수납장이 자리해 있고, 맞은편에는 붙박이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현관 맞은편으로 보시면 첫 번째 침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깔끔한 외관의 붙박이장이 침실 내에 설치되었고 공간도 넓어요. 침실 옆으로 보시면 공용욕실이 자리해 있어요. 거울을 넓게 설치하였으며 욕조와 매립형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깔끔한 공간이랍니다. 긴 복도를 지나 오른편으로 보시면 두 번째 침실을 만날 수 있어요. 단지 정원뷰를 볼 수 있는 조용한 공간이고 쾌적한 침실로 휴식을 취하기 좋답니다. 침실 맞은편 벽면은 틈새 공간을 활용하여 벽장을 만든 모습이에요. 생활 소도구 등을 보관하기 좋겠죠? 넓고 쾌적한 크기의 안방입니다. 군더더기 없는 구조의 침실 바로 옆으로 에어컨 실외기실 겸 비상대피 공간이 마련된 발코니가 있어요. 침실 내부에는 넓은 드레스룸이 있어 의류 보관은 물론 가방 같은 패션 아이템 등도 함께 보관하기 좋답니다.
드레스룸 옆으로 보시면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욕실과 맞은편에 화장대가 함께 설치되어 있어 생활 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침실을 나오시면 공간 개방감이 크게 느껴지는 거실과 주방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트인 도심뷰를 볼 수 있는 넓은 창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인테리어에 따라 주방과 거실 중 공간을 더욱 넓게 쓸 수 있는 구조예요. 주방은 김치냉장고와 일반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세미 빌트인장이 입구에 설치된 모습이고 아일랜드 식탁과 기역자형 구조의 싱크대에는 많은 수납 공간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안으로 더 들어오시면 다용도실이 있어 활용도가 높답니다. 이상 동대구더센트로데시앙 팔십사 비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동대구더센트로데시앙 대표 부동산 성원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삼 구사오 일삼삼삼 또는 공일공 삼팔공삼 오칠사오 번으로 연락주세요.